안녕하세요. 저는 코이카 기후환경경제개발팀에서 도시 분야를 담당하고 있는 원종준이라고 합니다. 코이카에서 사업 형성 업무 효율화, 프로세스 혁신을 위해 준비한 통합사업설계 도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통합사업설계 도구는 코이카 오디에이 사업을 기획하는 방법론으로 이에 관한 상세 내용은 아이피디아이를 활용한 사업설계 방법론이라는 설명서와 어, 영상이 준비되어 있으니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통합사업설계 도구는 코이카의 오디에이 사업이 명확한 사업 논리를 바탕으로 협력국의 개발 문제를 해결하는 데 기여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도구입니다. 기존 사업 형성 과정에 내재되어 있던 비효율을 경감하여 시간을 적게 투입할 수 있도록 편의를 제공하는 대신 더 많은 시간을 문제 해결 논리 수립에 투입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도구입니다. 예비조사 초반 협력국의 수요를 확인하고 국내외 정책 부합성을 바탕으로 사업 추진 계획을 수립할 때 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주요한 특징으로는 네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첫째, 한번 입력한 내용은 연결되는 문서에 자동으로 반영이 된다. 둘째, 한번 입력한 예산 내역은 자동으로 필요한 항목별로 산출된다. 셋째, 사업개요서, 피디엠, 피오디 국문 버전은 한글 문서 생성 기능을 제공하여 단순한 문서 복사, 편집 작업을 최소화했다. 넷째, 예산 소요 내역을 작성하는 과정에서 입력하는 인력 투입에 관한 사항이 산출물 활동별로 자동 정리되어 제공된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사 과정에서 필요한 여러 기능을 자동화 기능을 도입하여 대체하였고, 이를 통해서 입력 편의성을 향상시켰습니다. 그리고 여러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인적 오류의 발생 가능성을 낮췄습니다. 이렇게 통합 사업 설계 도구를 개발하게 된 배경에는 크게 두 가지의 상황이 있습니다. 하나는 특정 시기에 예비조사가 집중이 되고 예비조사를 실시한 이후 정리해야 하는 여러 산출물의 종류가 많은데 양식이 분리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다른 하나는 우리나라 오디에이의 규모가 증가하는 경향에 따라 앞으로 더 많은 예비조사가 진행될 예정이라는 점입니다. 코이카 예비조사는 오디에이 사업의 타당성을 살피고 예산을 요구하는 기초자료를 산출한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한 절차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제약된 상황에서 다양한 종류의 산출물을 만들어야 한다는 점, 여러 종류의 산출물에 동일한 내용을 반복해서 입력해야 한다는 점, 그 중에 하나를 수정하면 여러 산출물 중 해당하는 항목을 일일이 찾아서 수정해야 한다는 점, 이런 불편함으로 인해 사업의 필요성과 완성도를 고민하는 시간이 부족해진다는 점, 정보가 여러 파일에 산재되어 있기 때문에 이전에 기획해 놓은 결과를 참고하기가 어렵다는 점 등은 개선이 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린 것 같이 엑셀 프로세서를 활용하여 다양한 자동화 기능을 활용할 수 있는 통합사업 설계 도구를 개발했습니다. 통합사업 설계 도구는 방법론이면서 동시에 엑셀 양식을 의미합니다. 엑셀 양식은 여러 측면에서 편리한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능을 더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 사업이 필요한지, 어떤 방식으로 이 사업을 수행할 것인지와 같은 내용을 사전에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이피디아이는 활동을 단위로 예산 투입을 계획하는 도구입니다. 따라서 조사단의 브레인스토밍을 통해 사업 내용을 성과, 산출물, 활동으로 이어지는 형태로 정리하는 작업을 먼저 진행하셔야 합니다. 예비조사에는 KOICA 본부와 사무소, 그리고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참여합니다. 예비조사 모든 과정을 공동으로 수행할 수는 없지만 핵심 사업 논리를 수립하는 과정은 공동으로 진행하여 상호 연관관계 또는 상충관계가 없는지를 먼저 살피고 개별 분야별로 조사한 내용을 입력하는 순서로 진행되어야 합니다. 사업 설계안은 목표나무와 유사하지만 이렇게 산출물과 활동을 명확하게 구분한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조사단의 브레인스토밍 과정을 통해 여러 차례 조정될 수 있으며 사업 성과 및 산출물 관리라는 활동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이 활동에는 사업 산출물의 작성에 직접적으로 연결되지는 않지만 피엠, 에프엠, 피에이오 등 사업 전체의 성과 개선을 위해 투입되는 인력과 비용을 계상하게 됩니다. 사업 설계안이 잘 작성되었는지 살펴볼 때에는 상단에 있는 네 가지 질문을 중심으로 검토를 하실 수 있습니다. 산출물별 활동이 서로 중복되지 않고 누락 없이 정의되었는지를 중점적으로 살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사업 시행 구조는 활동의 시점과 종점, 계약 구성, 시행 방식을 요약해 놓은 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업 전체의 일정 계획, 사업 수행자 선정과 관련이 있습니다. 사업 성과 및 산출물 관리 활동은 피엠이 속하는 활동의 비용을 반영합니다. 슬라이드에서는 일 점 육 점 일로 지정된 사업 성과 관리 활동을 일 점 일 점 일 활동에 반영하는 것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통합 사업 설계 도구를 활용하여 조사를 수행할 때의 팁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산출물 활동을 중심으로 사업을 설계하려면 분석도 이에 맞춰져야 합니다. 문제나무, 목표나무는 구조적으로 대응이 될 수 있는데요. 목표나무에서 나아가 사업 설계안까지 고려한다면 문제나무에서 문제는 목표나무에서 변화, 사업 설계안에서 산출물로 연결이 되고 원인은 수단, 활동으로 대응이 된다는 것을 고려하여 문제를 분석하는 것이 현황과 진단을 일치시킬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연관관계를 미리 생각하고 문제로 다루어질 수 있는 항목, 즉 사업 설계 시에 산출물이 될 수 있는 항목을 중심으로 현황을 분석했다고 생각하면 예비조사를 시작하는 실마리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 사업을 분석해 본 결과 대부분의 문제는 소프트 인프라, 하드 인프라, 수요자, 공급자 측면에서 접근이 가능한 것으로 판단이 되었습니다. 문제라는 것은 이러한 요소들이 없거나 부족한 상태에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설명드리는 영상 외에 아이피디아이를 활용한 사업 설계 방법론이라는 설명서에 저희가 아이피디아이를 실제 예비조사 기획조사에 적용한 사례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실제 사례에서 계약을 나누었던 이유, 피엠씨, 피씨, 국내, 현지 발주 등 이러한 계약을 구분한 이유를 설명드렸으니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동안 KOICA 오디에이 사업을 계획함에 있어 전반적인 과정을 설명하는 방법론이나 도구가 없었기 때문에 좋은 사업을 발굴하는 것에 한계가 있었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통합사업설계 도구는 이러한 불편함을 해소하고자 개발된 도구로 협력국의 개발 문제 해결에 기여하는 좋은 사업을 만드는 과정에 여러 전문가분들께서 쉽게 익히고 널리 활용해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